네, 안녕하세요. 권동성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유황곡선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유황곡선이라는 용어를 보고 가장 먼저 떠오르시는 것이 무엇이었나요? 네? 유황오리라고요? 아닙니다. 유황오리 아니고요. 우리는 이제 날짜별로 유량을 기입한 그래프를 유량곡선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이렇게 그래프를 그릴 겁니다. 자, 세로축이 있고요. 가로축이 있습니다. 가로축이 있는데 이때 세로축을 유량이라고 하겠습니다. 유량. 그 다음에 가로축을 일자라고 할게요. 일자. 날짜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결국 이 유황곡선은 무엇이냐? 하루 평균 유량, 일 년을 기준으로 일 년 동안 하루 평균 유량을 큰 순서대로 나열한 곡선을, 나열하여 나타낸 곡선을 우리는 유황곡선이라고 합니다. 자, 이것이 유황곡선이에요. 그럴 때, 그럴 때 삼백오십오 일에 해당하는 것, 삼백오십오 일에 해당하는 것을 갈수량이라고 하고요. 갈수량. 그 다음에 이백칠십오 일에 해당하는 유량을 저수량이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백팔십오 일에 해당하는 유량을 평수량이라고 부르, 부르고요. 마지막으로 구십오 일에 해당하는 유량, 구십오 일에 해당하는 유량을 풍수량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렇게 유황곡선에 대해서 간단하게 다뤄봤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